안녕하세요. 신수정입니다. 얼마 전 한 리더가 찾아와서 제게 질문을 했습니다. 직원들을 코칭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코칭을 배운 적도 없고요. 자칫 코칭이 아니라 나 때는 말이야 라고 이야기하다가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칭을 위해서는 질문을 잘 하면 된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핵심적인 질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 일하면서 인정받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것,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는 무엇인가? 달성을 위해서 무엇이 가능한가? 내가 도와줄 것은 무엇인가? 이후 그 리더는 구성원들과 만나고 싱글벙글했습니다. 정말 파워풀한 질문입니다. 라고 제게 얘기를 했습니다. 위에 열거한 질문의 몇 가지 팁을 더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과거 중심의 질문보다는 미래 중심의 질문을 하십시오. 과거의 잘못과 문제를 찾는 질문이 아니라 미래를 생각하게 하는 질문을 하라는 것이죠. 자신이 고쳐야 될 단점이 무엇인가요? 가 아니라 자신이 더 발전하려면 무엇이 필요한가요? 이렇게 하는 것이죠. 우리 조직의 문제는 뭐라고 생각해요? 가 아니라 우리 조직이 어떤 모습이면 좋겠나요? 가 낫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책임을 미루는 질문보다는 책임을 갖도록 하는 질문을 하십시오. 회사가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이것은 누구의 탓이에요? 가 아니라 당신은 무엇이 가능한가요? 당신은 무엇을 하면 될까요? 의 질문이 낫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만날 때 주제를 바꾸어서 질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매주 만난다면 일 주차는 월간 목표에 대해서, 이 주차는 성장 학습에 대해서, 삼 주차는 혁신과 개선에 대해서, 사 주차는 구성원들과 동료들에 대해서 질문할 수 있겠죠. 일 대일 코칭의 핵심은 가르침이나 설명이 아니라 질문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더 많은 정보는 티타임스의 신수정의 리더십 코칭을 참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